iPhone 십오 Pro에서 이메일 서명을 변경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이 가이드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의 아이폰에는 기본 이메일 서명이 설정되어 있는데, 이는 기기에서 이메일을 보낼 때 내 아이폰에서 보냄이라고 표시됩니다. 이 정보가 연락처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모바일 기기를 사용 중임을 알아야 할 때는 유용할 수 있지만, 이런 정보를 공유하고 싶지 않거나 완전히 삭제하지 않고 다른 서명을 사용하고 싶을 수도 있습니다. 다행히도 설정 앱을 열어서 이메일 서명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. 그 다음 아래로 스크롤하여 이 메뉴에서 메일 옵션을 선택한 후 다시 한번 아래로 내려가 작성 섹션에서 서명 옵션을 찾으세요. 이제 이 옵션을 선택하면 현재 사용 중인 이메일 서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서명을 완전히 삭제하고 싶다면 이 칸을 눌러서 안에 있는 모든 내용을 지우면 됩니다. 또는 서명을 수정하고 싶다면 이 칸에 원하는 정보를 입력하면 됩니다. 완료되면 오른쪽 상단에 있는 메일 버튼을 눌러 이전 화면으로 돌아가세요. 참고로 휴대폰에 여러 개의 이메일 계정이 있다면 이 방법은 모든 계정의 서명을 변경하게 됩니다. 하지만 각 계정마다 다른 서명을 사용하고 싶다면 여기에서 계정별 옵션을 선택한 후 각 이메일 계정의 서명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채널 구독도 잊지 마세요.